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일 위 트로트 가수 임영웅의 루머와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많이 들어주시고 임영웅 님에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최신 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저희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오는 이월 이십육일 오후 두 시와 일곱 시, 이십칠일 오후 여섯 시 총 삼 회에 걸쳐 잠실 실내체육관에서 개최되는 이천이십이 년 내일은 국민가수 전국투어 콘서트 서울 공연은 톱십 박창근, 김동현, 이솔로몬, 박장현, 이병찬, 고은성, 손진욱, 조현오, 김희석, 김영음이 처음 선보이는 공연입니다. 우리가 받은 독점 소식통에 따르면 최근 연예계에는 임영웅이 이천이십이 년 내일은 국민가수 전국투어 콘서트에 특별 게스트로 출연한다는 루머가 돌고 있다. 특히 주최 측은 임영웅과 국민가수 톱텐의 극강의 특별한 콜라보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었습니다. 그 전에는 임영웅과 티비조선이 갈등을 빚어 양측이 계속 협력할 수 없다는 정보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최근 티비조선이 임영웅에게 공식 사과를 하고 양측이 모든 오해를 풀린 것으로 보였습니다. 임영웅은 티비조선으로 인해 많은 원망과 부당함을 겪었지만 임영웅이 티비조선에 한 번 더 기회를 줬을 수도 있습니다. 현재 팬들은 최고의 가수들의 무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당사는 임영웅의 소속사에 문의하여 공식 답변을 받았습니다. 임영웅 소속사 측 관계자는 티비조선 측이 임영웅에게 연락을 취해 논의했지만 임영웅의 바쁜 일정으로 거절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대한상공회의소는 이천이십일 국가발전 프로젝트 일 위 아이디어로 치매 막는 십 분 통화를 설계한 직장인 이봉주 팀이 선정됐다고 이 일 밝혔다. 치매 막는 십 분 통화는 부모와 전화 통화를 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치매 진단 검사를 한다. 예를 들어 엄마, 임영웅 콘서트 한다던데 취미가 뭘까 맞춰봐 같은 질문으로 치매 테스트를 하는 것이다. 최정우 포스코 회장이 직접 멘토링한 프로젝트이기도 하다. 일상적인 대화만으로 치매를 조기 발굴해 부모 세대 삶의 질 향상, 가족 부담 완화 등의 효과를 거둘 것으로 기대된다. 사회적 가치 창출액만 이조 원에 달할 것으로 추산됐다. 일 위 팀은 상금 일억 원을 받는다. 이 위는 코리아계 임중학생 윤서영 등 가족팀, 공동 삼 위는 우리 동네 병원이 달라졌어요 세브란스 정신과 의사 김진현, 직장인 옥진호, 폐업도 창원만큼 청년 셰프 백명기, 오 위는 코스석의 비부부 김현재 등, 육 위는 내 귀에 캔디 국민건강보험공단 양명진 등로 결정됐다. 최태원 대한상의 회장은 일 위 사업뿐 아니라 톱식스 아이디어를 대한상의에서 추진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국가발전 프로젝트 공모전이 한번 하고 끝내는 사업이 아니라 아이디어가 국가발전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적극 돕겠다는 의지의 표현이다.